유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우선 교수학습 유형의 도달점 행동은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선생님들께서 이런 하나의 특정 상황들 있잖아요. 유치원에서의 상황들이, 유치원에서의 한 장면들 있죠. 이 한 장면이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 이 한 장면으로 이걸 다 설명할 수 있고 이걸 다 설명할 수 있으면 선생님들께서 이해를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 않고 뭔가 이런 상황까지 내가 상상이 안 되고 그냥 다 따로따로 따로 그래서 뭐 그래서 어떻게 시험이 나오는지 모르겠어. 어 불안해. 이거 어떻게 나오지? 전혀 예측을 못하겠어. 라는 반응을 보이고 계신다면 이 부분에서 뭔가 이 상황적인 맥락, 우리 인, 유치원 세계가 상상이 잘 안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러면 여기까지 상상하는 게 내 목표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 전체를 하기에 앞서서 우리 이전 것과 교사학습 유형 그리고 그 뒤에 일과 부분 이런 부분을 좀 합쳐가지고 제가 요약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과 유형에 따라 교수학습하기라고 했을 때 이 교사는 지금 어떤 일과 속에서 유아들을 가르치고 있을까요? 어떤 일과? 자유놀이죠. 자, 일과라고 했을 때 우리 자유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하루 일과 중에 자유놀이도 있고 아침에 등원하면 인사하고 뭐 화장실 가고 활동하고 그런 것들 우리가 하루 일과라고 하고 교사가 일과를 운영하다라고 표현하죠. 운영을 하면서 가르친다. 그리고 유아들은 일과 속에서 뭐예요? 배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자꾸 맥락이 잘 안 그려지거나 이해를 했는지 내가 잘 모를 때는 교사가 해가지고 우리가 이걸 문장으로 만들 수 있다면 좀 이해에 다가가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주도성 정도에 따라 교수학습하기. 요거를 주도성 정도라고 우리가 그냥 생각을 해본다면 교사 주도면 우리 보통 설명을 하죠. 교사가 주도권을 이만큼 갖고 있으면 유아에게 주도권을 많이 줄까요? 말할 기회 줄 것 같아요? 잘 안 주죠. 자, 얘들아 이렇게 해보자. 선생님 이렇게 하면 안 돼요? 자, 오늘은 이렇게 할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유아들의 의견을 듣는다기보다는 교사가 정해놓고 주도해서 하는 그런 것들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교사 주도적 접근이겠죠. 그걸로 가르친다라고 할 수 있고, 그리고 유아 주도적인 정도는 이 유아들에게 기회를 많이 주는 거고, 그리고 이 아이들에서부터 좀 시작되는 느낌이고 아이들이 선택하고 참여하고 결정하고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거죠. 교사가 아예 빠진다기보다는 같이 하는 경우가 좀 많겠죠.
그리고 교육 신념에 따라, 자, 교육 신념에 따라 우리 교사가 이렇게 신념을 갖고 있어요. 마음에 이렇게 나는 성숙주의. 그러면 아이들 어떻게 바라봐요? 아이들 알아서 잘 크는 그 자기의 내적 시간표에 따라 크잖아. 그러면 내가 기다려줘야지. 기다려줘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, 그럼 아이가 어려워할 때 어, 너가 할 수 있는 정도로 선택하면 돼. 어, 이거 꼭 안 해도 돼. 그럼 좀 더 쉬운 방법을 찾아볼까? 할 수 있는 걸 찾아볼까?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교수 매체나 이런 놀잇감, 자료, 놀이 재료, 교재, 교구 이런 거 줄 때도 어때요? 유아들이 할 수 있는 다양한 난이도를 지원해 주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내포돼 있는 거고, 뭐 행동주의라고 한다면 아이들에게 일방적으로 좀 전달하고 이렇게 암기하고 그런 것들을 선호하겠죠. 그래서 아이들의 어떠한 생각들을 증진한다기보다는 어떤 행동을 형성해서 딱 나타나게 하는 걸 좀 포커스를 맞춰서 교사가 교육을 시키겠죠. 교육 신념에 따라 가르치는 방식이 다르다. 그래서 유아들이 배우게 되는 것도 다르고 그럴 수 있는 거죠. 교수학습 원리를 반영하여 가르치는 것도 교사가 어떠한 상황들 속에서 일과 속에서 무언가를 할 때 그러한 원리들을 고려해서 유아들을 가르친다라는 맥락이겠죠. 아이들이 직접 경험하게도 해주고 되게 직관적으로도 지원해주고 되게 구체적으로도 지원해주고 뭐 등등등 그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런 게 원리하고 둥둥둥둥 키워드가 둥둥둥 떠다니는 게 아니라 이 상황 속에서 키워드가 이렇게 붙잡히는 느낌입니다. 이걸 보고 아, 이런 원리네. 뭐 지금 여기에서 뭐예요? 놀이 중심의 원리네. 이렇게 보이듯이 그게 보여야 되는 거죠. 내가 첫 글자 이렇게 개념 정의 이런 거 읽으면서 첫 글자를 자꾸 기억하고 아, 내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지금 외워야 되는데 안 됐어. 여기는 도달점 행동이 아니죠. 여기에서 그게 설명이 돼야지 그게 우리가 이해를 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집단 구성, 활동 형태, 집단 구성 어때요? 소집단으로 하고 있죠. 자유놀이로도 하고 있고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범주들에 따라서 이게 설명이 되는 거고, 그 속에서 교사는 이거에 근거해서 상호작용, 뭐 발문 이런 거 영향받고, 그리고 교수 매체도 이런 거에 따라서 또 달라지고, 그리고 유아들에게 기대하는 것도 다르겠죠. 설명법을 사용하는 교사가 유아들에게 기대하는 것과, 그리고 우리 발견학습을 하고 있는 교사가 유아들에게 기대하고 바라고 얻고자 하는 그런 거, 의도한 바 이런 게 다 다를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먼저 잡고 뒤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